어때? 귀엽지 않아? 어때? <laughs> 겁나 귀엽잖아. 무섭다고요? 어허, 무섭다니. 얼마나 예뻐요. 내가 오늘 한정 트위치 최강 미인이다. 다 무릎 꿇어라. <laughs> 아, 이거 간간히 이 판때기 써야겠는데? 야, 이거 귀엽네 이거. 돌로 맞아보신 적 있냐고요? 네. 많이 맞아봤습니다. 머리카락 흔들리는 거 봐라. <laughs> 여긴 또 무슨 일이냐고요? 무슨 일이긴 성전환 했다니까요. 예쁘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아, 정말 피곤해 죽겠어. 왜 이렇게 귀찮게 하는지 몰라. 응? 좀 역겹네? 하, 참 어이가 없네. 어떻게 그런 말을 하실 수가 있죠? 저 같은 숙녀한테 당신 용서할 수 없어요. 에이! 아, 너무 재밌잖아 이거. 어떡해. 나 이거에 빠져버릴지도. 목소리 변조? 할 수 있어요. 이거 아닌데. 아, 이것도 아닌데. 아니, 나도 원래 아이디를 저장을 해놓는데 말이에요.
아이디를 저장을 해놓는데 말이에요. 왜? 이거 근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이거? 아, 나 진짜 나 이거 얼마를 내고 샀는데 왜 안 되는 거야? 뭐라? <laughs> 잠깐만요. 이게 뭐냐 근데? 이게 뭐냐? 이것도 아닌데.
견뎌라. 내 놈이 선택한 스트리머다.
<laughs> 주옥 같다고? 아, 그럼요. 옥구슬 같은 목소리를 또 가지고 있죠. 소리 너무 매력적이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그런 말 근데 많이 듣긴 해요. 뭐 새로울 건 없지만 그래도 고맙습니다.
그만해, 그만해. 머리 아파. <laughs> 잠깐만, 제대로 된 음성 찾을 때까지 잠깐 보류. 어우, 정신없다 야. 잠깐만 기다리라고. 뭐 무슨 일 있었나요? <laughs> 기침 자주 해달라고요? 이게 나올 때 나오는 게 아니야. 가련이다 생매장? 그치? 맞긴 하지. 내 앞에선 모든 가련함과 청순함이 다 휴지 조각이 될 테니까. 꿀 받으시나요? 열 받으시나요? 이 캐릭터가 제 취향이냐고요? 아니요. 제 취향은 슬렌더입니다. <laughs> 갑자기 밝혀지는 그의 취향. 두둥탁. 어쩌라고요? 땅에 발만 빼놓고 묻고 싶다고? 그렇게 해서라도 저를 가지고 싶단 말씀이시죠? 못됐어 트스쿤들. 에잇 에이, 펀치 펀치 로타 펀치 로타 펀치. 만우절을 틈타 저의 욕구를 채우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 저의 모든 행동은 여러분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랍니다. 아시겠어요? 하지만 이상한 행동은 안 돼. 로타는 모두의 친구니까. 히죽 히죽. 내심 속으로는 행복해할 수도 모른다고요? 행복한데요? <laughs> 너무 즐거운데요 지금? 올해 했던 방송 중에 제일 재밌다야. 이런 걸 어떻게 방송하는 거냐고. 난 못해. 우리 부모님도 보고 계시면 좋겠다고요? 보고 계실걸요? <laughs> 내가 방송할 때 늘 말하잖아요. 우리 부모님 내 방송 보십니다. 여러분이랑 채팅을 안 칠 뿐이지 보고 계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큰딸이 생겨버렸다? 나 가가지고 집에 가서 엄마 나 이제 딸이야. 딸이라고 불러줘. 아 그리고 남자친구 데려왔어. <laughs> 이러 바로 그냥 부모님 멘붕 오셔가지고 엣? 나니? 이러고.
이 로타는 마음이 아파요.
잠깐만요. 좀 더 가련한 목소리로 튜닝 좀 할게요. 이 목소리가 나랑 맞는 것 같구만. 다들 반갑습니다. 그로타입니다. 오늘 성전환을 해서 이런 몸이 되었지만 그 그로타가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음소거를 하고 보면 꽤 그럴싸하다고 말씀하시는데 뭘 모르시는군요 당신. 이 아름다운 외모와 청아한 목소리가 하나가 됐을 때 비로소 진짜 매력이 나오는 겁니다. 아직 이 세계를 제대로 즐길 줄 모르는구만. 야래 야래다지. 제대로 된 이 세계를 보여줘야겠구만. 기다려봐. 오빠야 부르겠습니다. <laughs> 아, 에코. 아주 마음에 들어. 좋아. 마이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이렇게 나 들뜬 거리. 하하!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오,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아, 저 그만 기대. 군대에서 여장하고 장기자랑하는 것 같다고요? 아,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자꾸 군필군필 하시는데 그러면 나 좀 상처 입을지도? 두둥. 로타는 잘 모르겠어요. 자, 다음 곡 레옹 불러드리겠습니다. 여성스러운 목소리로 불러볼까?
어디를 가나 누굴 찾는 것 같아 이 외로움.
마틸다 요! 티키타 리듬에 맞춰 스핀 기타 리프타 많은 스팅의 Shape of my heart. 난 나이가 쓸데없는 남자 call me 레옹 call me 레옹 call me 레옹 call me call me. Nice nice.
In sleep he sang to me, in dream he came. The phantom of the opera is here.
Sing once again with me, our strange youth. My power over you grows stronger yet. Deep.
로타는 잘 모르겠어요. 이로타 더 노래 부르고 싶지만 오늘 목 관리를 해야만. 말랑말랑 말랑말랑
Hey.
바라보기만 하는 바보지. 내가 왜 이럴까?
아, 저 그만 기대. 그래서 오늘 어때? 괜찮은 것 같아요? 오지 않길 바랬습니다만 어쩔 수가 없는 시간이 드디어 와버렸습니다. 저 그로냐 오늘 데뷔했지만 너무 슬프게도 오늘 은퇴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즐거웠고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 그로냐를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 앞으로 그로타님 방송 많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서 행복했어요. 잊지 못할 거예요.
젠장 그리울 거라고 내 녀석들!